남을 지배하면서 강제로 복종시키는 공인된 힘을 권력이라고 합니다. 어, 이 단어를 보면 이 권이란 한자를 한번 좀 보여주시면 그 다음 자 권력인데요. 예. 어, 이것은 그 다음 그림 보여주시면 어, 이게 나무 목자고 이게 황새 관자입니다. 황새가 나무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황새가 좀 기품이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어, 황새가 나무 위에서 균형을 잡고 있는 모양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 이 단어를 보면 권력의 본질이 상대방을 복종시키는 힘이 아니라 힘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공평함을 추구하는 데 있다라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는 단어입니다. 어, 오늘 이제 오므리에 대해서 어, Do you have any friends, 오므리? Among your friends? 오므리, 오므리. Yeah, we will. I will talk about 오므리, the king. <laughs> 어, 자, 오므리는 기원전 팔백팔십오 년부터 팔백칠십사 년까지 북이스라엘을 어, 통치했던 여섯 번째 왕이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권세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게브라인데요. 어, 용사, 용사를 뜻하는 깃보르에서 온 단어입니다. 그래서 용사가 갖고 있는 might, power, strength, 어, 그 용사가 가진 힘과 권력이란 뜻입니다. 열왕기 기자는 그가 이 오므리가 행사했던 그 권력을 어떻게 평가를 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 읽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을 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해.
자, 어, 남유다에 비해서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북이스라엘은 정통성을 상실했습니다. 어, 그 북이스라엘에서는 그래서 피 흘림에 의해서 정권의 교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므리는 원래 북이스라엘의 군대 지휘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왕은 엘라였는데 어, 그는 이 년 동안 통치를 했지만 전차부대 지휘관인 시므리라는 사람에 의해서 암살됩니다. 어, 내란이 일어난 것이죠. 자, 이것을 싫어했던 백성들은 당시 블레셋과의 전투를 위해 깁브돈에 어, 진을 치고 있던 오므리를 자신들의 왕으로 어, 삼습니다. 십칠 절 이하 보겠습니다. 어, 네, 십칠 절. 아, 없어요? 네. <laughs> 아, I will read it. 어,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서 죽었으니. 예. 자, 오므리는 잠깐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 어, 제가 작년에 그 깁브돈이라, 깁, 깁돈이라는 데인데 어, 여기가 지금 르호봇 근처입니다. 여기에 지금 그 텔이 남아 있고요. 어, 여기가 그 블레셋을 대적하기 위해서 오므리가 지금 여기 있었는데 여기서 디르사는 저쪽입니다. 디르사가 당시 북이스라엘의 수도였고요. 거기서 시므리가 왕을 죽이고 쿠데타를 해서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여기서 이제 오므리가 군대를 이끌고 가는 거죠. 어, 여기가 한 백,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걸어서는 스물, 이십일 시간 걸립니다. 가서, 어, 가는 지금 상황이고요. 어, 그 오므리가 이제 군대를 이끌고 온다라는 소식이 들리자 시므리가 자결을 합니다. 어, 자결할 때 그냥 이 궁전에 불을 지르고 자결을 합니다. 어, 그래서 쿠데타는 칠 일 만에 음, 끝나게 됩니다. 어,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자, 시므리의 쿠데타는 해결됐지만 어, 또 다른 일이 발생했죠. 백성의 절반이 디브니를 지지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디브니를 왕으로 세웁니다. 그래서 내전이 사 년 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러나 결국 오므리의 부하들이 디브니를 제거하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오므리 왕조가 시작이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살펴본 것처럼 이제 북이스라엘은 힘 있는 자가 권력을 차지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전의 왕들은 어땠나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에서 왕이 되려면 먼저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자에게 선지자가 가서 기름을 부었죠. 어, 그러면서 왕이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북이스라엘에서는 그러한 절차가 사라졌습니다. 힘이 있으면, 지지하는 백성들이 있으면 누구든지 왕이 되는 시대가 되었던 것이죠. 독일의 신학자 그 허버트 돈너라는 분이 북이스라엘의 그 여러 왕들 중에서 누가 가장 위대한 왕인가 했을 때 이 오므리가 바로 가장 위대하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어떤 면에서 오므리가 위대한 왕으로 평가가 될까요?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어, 오므리가 왕이 되었을 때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디르사였습니다. 어, 그곳에서 육 년 통치를 합니다. 한번 사진 보여주시면, 예, 되게 여기가 아름다운 도시로 이렇게 성경에 나오죠. 디르사, 너는 디르사처럼 어여쁘다. 어, 아직 그런, 그런 성의 흔적이 남아있고요. 어, 천구백사십육 년 어, 그부터 육십 년까지 프랑스 고고학팀이 여기를 발굴했습니다. 근데 지금의 여기가 엘, 아, 텔 엘 파라인데요. 음, 여기가 바로 디르사다라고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시므리가 자결하면서 궁에 불을 질렀다라는 기록이 성경에 있는데 이곳에서 화재의 흔적을 발견해냈다라고 합니다. 자, 왕이 경쟁자들을 제거한 뒤에 오므리는 북이스라엘 왕국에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사마리아라는 산을 매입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성을, 성읍을 짓고 이제 그곳으로 수도를 옮긴 것이죠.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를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컫더라. 자, 사마리아로 수도를 옮긴 것은 안보를 강화하고 무역을 장려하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사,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예, 높이 구십 미터 이 산 위에 세워진 이 사마리아는 방어하기에 그래서 좋은 그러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네, 아까 이, 이게 이스라엘인데 아까 디르샤는 여기였고요. 사마리아는 여기입니다. 이만큼 옮겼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해변길로 더 가기에 접근하기 쉽고요. 그래서 포, 포에니시아, 페니키아죠. 이쪽에 여러 나라들과 무역하기에 더 어, 쉬운, 더 좋은 그러한 어, 위치에 있었습니다. 천구백팔 년에서 십 년까지 하버드, 하버드 대학교 고고학팀이 어, 이 사마리아 성을 발굴합니다. 어, 거기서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 어, 이러한 궁전 구조물을 발견하는데요. 어, 이것이 오므리의 궁전이었다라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어, 오므리는 페니키아의 여러 나라 중에 시돈과 이제 동맹을 어, 맺기 위해서 그의 아들 아합을 결혼시키죠. 시돈 왕 엣바알의 그 딸인 이세벨과 어, 결혼을 시킵니다. 이 결혼을 통해 번영하는 지중해 상업 도시들과 무역이 활발해졌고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이제 발전하게 됩니다. 오므리의 통치 기간은 십이 년이었습니다. 내전으로 불안했던 북이스라엘은 이 오므리를 통해서 강하고 안정적인 국가로 그렇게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왕조는 그의 아들인 아합, 그리고 손자인 아하시야와 여호람으로 사십 년 동안 이어지는 강력한 그 왕조가 되었습니다. 이 오므리의 명성을 알 수 있는 기록, 그 성경 외에 이 오므리에 대한 기록이 또 있습니다. 어, 천팔백육십팔 년에 독일의 한 선교사가 그 지금 요르단이죠. 모압의 어, 한 도시 디본에서 어, 그의 이름이 적힌 비문을 발견합니다. 이 비문이 지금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어, the Omri was the king of Israel and he possessed Moab for many days. Omri had taken possession of the whole land of Medeba, and he lived there in his days and half of the days of his son, forty years. 예, forty years 왕조가 지속됐는데 정확한 기록이 이게 메사라는 모압의 왕이 기록한 글입니다. 어, 성경에서도 이 메사 왕에 대해서 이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삼 장 사 절 없나요? <laughs> 어, 왜 없지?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자, 모압 왕 메사는 어, 오므리의 아들이었던 아합 왕에게 이 엄청난 양의 조공을 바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실은 오므리의 왕조가 얼마나 어, 당시 강력한 왕조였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어, 또 다른 기록이 있습니다. 음, 앗수르 제국의 수도였던 님루드에서 발견된 오벨리스크입니다. 사진 좀 보여주시죠. 어, 님루드는 어, 이라크, 이라, 지금의 이라크에 있는데 이전에 앗수르 제국의 수도였습니다. 어, 저기서 발견된 이 오벨리스크인데 이게 어, 영국, <laughs> 영국의 대영 박물관에 지금 있습니다. 어, 고고학자인 레이아드라는 분이 천팔백사십육 년에 발굴한 것입니다. 어, 이 오벨리스크에는 앗수르 왕 살만에셀 삼 세가 어, 적은 기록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면, 예. I received the tribute of Jehu, son of Omri. 자, 근데 여기 엎드려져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엎드려 있는 사람이 예후고요. 이 사람이 살만에셀 삼 세입니다. 어, 그런데 어, 다음 잠 이게 예, 다음 거 한번 예, 이게 이게 아카 아까 그 위에 글씨가 아카드어로 써 있습니다. 어, 예후의 공물을 아 오므리의 아들 예후의 공물을 내가 받았다. 음.
자, 그런데 예후는 여기는 오므리의 아들이라고 나오지만 오므리의 아들이 아닙니다. 어, 예후는 아합의 군대 장관이었는데 나중에 왕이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앗수르 왕은 이 예후를 오므리의 아들로 이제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앗수르의 통치자들에게 오므리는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왕이었던 것이죠. 이처럼 오므리는 국내 정치뿐만 아니라 국외 정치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했던 왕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오므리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어떠할까요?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자, 열왕기서 기자의 평가는 아주 냉혹합니다. 어, 그는 오므리의 정치적, 경제적, 외교적 업, 업적들을 모두 생략한 채 그가 그 전의 왕들보다 더 악하게 행하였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왜일까요? 성경에서 왕에 대한 평가의 기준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사람이었는가, 이것이 기준이었던 것이죠. 그가 왕으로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발휘했다 해도 왕이 자신의 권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공평을 추구하지 않았다면 그는 악한 왕으로 평가되는 것입니다. 오므리가 건설한 사마리아는 후에 우상 숭배의 온상이 됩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 절 이하 보겠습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자, 오므리가 정치적 수단, 지혜를 발휘해서 맺은 동맹이 결국 어, 이스라엘 땅에 바알 우상 숭배의 문을 열게 된 것이죠. 오므리는 정치적인 수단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남유다의 왕, 남유다 왕국의 왕과도 이제 좋은 관계를 맺습니다. 그는 그녀의, 아, 그의 손녀를 남유다 왕 여호람에게 이제 시집 보냅니다. 역대하 이십이 장 이 절 보겠습니다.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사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자, 이 오므리의 정치적인 탁월함 때문에 그 손녀가 남유다로 갔고, 그 결과 남유다에도 바알 신앙이 시작된 것을 알게 보게 됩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칠 절 보겠습니다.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자, 우리가 이 구절에서 확인하는 것은 오므리의 손녀 아달랴 때문에 이제 그녀의 아들들, 어, 왕이었겠죠. 왕, 왕이나 왕자들, 그들도 어, 바알 숭배에 빠지게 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한편 미가 선지자는 오므리가 그의 권력으로 만든 법에 대해서 이렇게 고발을 합니다. 미가서 육 장 십육 절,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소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자, 미가 선지자는 오므리, 오므리가 왕이 된 지 백오십 년 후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때까지 오므리의 율례가 사람들의 생활 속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가 만든 율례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것이었는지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오므리는 분명 성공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의 성공과 능력을 주목하지 않습니다. 오므리는 그의 권력을 하나님의 공평을 이루는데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기자는 그를 그 이전의 어떤 왕보다 악한 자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죠. 열두 명 중에 야고보와 요한은 권력의지가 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소서.
자, 이 말을 듣고 다른 제자들이 어, 이들에게 화를 냈죠. 화를 냈다라는 사실은 그들도 그만큼 권력 의지가 강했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읽겠습니다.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권력을 남을 복종시키는 데 사용하지 말고 남을 섬기는 데 사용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섬김을 받기 위해 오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섬기려 하고 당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그들을 살리는 데 주기 위해서 그렇게 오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본은 우리 인간의 잘못된 권력 의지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이 말씀을 따라 섬기는 자로 살아갈 때 잘못된 권력 의지가 해체되고 대신 하나님 나라의 공평과 정의가 나를 통해서, 나의 섬김을 통해서 이 땅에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권력의 힘이 작동하는 그러한 사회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인간이 있는 곳에는 항상 권력이 존재합니다. 나에게 권력이 있으면 그만큼 혜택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더 큰 권력을 얻기 위해 이 권력을 향한 의지를 불태우게 되죠. 그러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 권력은 다른 사람의 우위에 서기 위해 서기, 서기 위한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권력은 나에게 주어진 힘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힘으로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이루기 위해 사용하는 것이 권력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얼마나 높은 권력의 사다리에 올랐는가 거기에 관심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평가하실 때 그분은 우리가 가진 권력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힘의 균형을 이루며 하나님의 그 공평을 이루기 위해 살아갔는가, 그것을 평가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므리처럼 하나님이 없는 성공을 추구하지 마십시오. 힘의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하나님의 공평을 추구하지 않는 권력은 아까 우리가 그 봤던 황새가 철이 되어 둥지를 떠나는 것처럼 그렇게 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권력은 고대의 왕이나 지금 시대의 대통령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우리의 위치에서 크고 작은 권력이 있습니다. 바라기는 그 권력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함으로 그분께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